밥 먹고 기분 좋아? 밥 먹고 도로 돌아다닐 거야, 배불러서? 오랜만에 일어나서 생칩 물에 불려주고 거기 위에 이제 칼슘이랑 자색 고구마 가루 올려줬거든요. 지금 한 그릇 먹고 더 먹고 싶어 하는 것 같아서 한 번 더 리필해줬는데 계속 먹고 있어요. 엄청 잘 먹죠? 저거 얼굴에 다 묻혔는데 어떡하지? 오랜만에 생칩 줬는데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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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잘 먹어요. 야, 얼굴에 거의 잠수를 했네, 잠수를. 맛있어? 맛있니? 다이애나도 일어나서 밥 먹고 있어요. 밥 먹고 기분 좋아? 밥 먹고 도로 돌아다닐 거야, 배불러서? 뭐 여기 이동하는 거야?
어이 차가워. 어이 차가워. 왜 이렇게 차가워? 이동 중.